우리 집 주인을 소개합니다.
나!
어머, 저 화려한 손놀림, 핸섬한 얼굴. 아, 뭐 하는 사람이냐고요?
아, 정말.
그냥 게임에 미쳐있는 중독자예요. 승급인가 그거 해야 된다고 며칠 동안 저러고 있네요. 아참, 제 소개를 안 했죠? 저는 이 집의 귀염둥이 나르라고 해요. 귀염귀염. 주인아, 게임 좀 그만해. 그러다 죽어. 너 진짜 큰일 나. 응?
좋아, 가자.
안 되겠다. 나르도 말려봐야지.
야, 저리 가. 귀찮아. 저리 가. 야, 저리 안 가냐. 아직 나 승급해야 된단 말이야.
그만 좀 해.
나 승급해야 돼. 이따 놀아줄게. 제발 저리 가. 야, 저리 가. 좀. 다가오지 마. 야, 저리 가. 저리 가서 놀아. 아직 아니라고. 야! 죽었어. 지금 너 때문에 떨어졌어.
주인아, 네가 잘못해서 죽은 거잖아.
정말 다가온다. 조심해라 너.
야, 나 뼈밖에 없어.
아, 이 진짜 너무 못하네 진짜. 아! 아, 짜증나.
하, 아니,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왜 하는 거야? 아, 그나저나 나 배고파 죽겠는데. 야! 치사하게 너만 먹냐? 나도 줘. 벌 받은 거야.
아, 또 죽었네 이 새끼들 진짜.
와, 혼자서 많이도 쳐드셨네. 아, 그나저나 배고파. 이 인간의 동물학대로 신고를 할까 말까.
아, 이 새끼들 진짜 개 못하네. 내가 개소리를 정말 해야겠냐 너네들한테? 아, 이 새끼들 진짜 짜증나게.
와, 진짜 사이코패스 보소. 내가 가출하던가 해야지 뭐. 너 내가 욕하지 말라고 경고했지? 너 이제 죽었어, 이씨. 야, 욕쟁이!
어!
오! 앞으로 게임하면서 욕을 하지 않겠습니다.
다음은 네 차례야. <laughs> 헝그리앱 TV.